최고체라고 해요. 마크 탈출 맵을 한번 시작할게요. 마크 탈출 맵 장인들은 탈출 맵도 한번 깨겠죠. 가자! 먼저 규칙을 읽어볼까요? 네, 근데요, 이게 0.10.5로 업데이트되면서 새로 생긴 게 있더라고요. 먼저 숙이기. 아, 왜 안 돼? 뭐야 이게? 숙이기. 야, 이 새끼야! 왜 안 돼? 됐다. 네, 숙이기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위에 뭐지 이거? 그리고 아, 이거 좀 일어서 가야겠다. 달리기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네, 이렇게 빨라졌죠? 야, 보여줘? 아, 얼마나 빠른지 보여줘? 네. 네, 기본 마크 속도. 기본 마크 속도 이거.
이거 공유 제어.
빠르기. 아, 잠깐만. 아니에요, 이거.
이거 공유 제어
아, 아니야. 왜 이렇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아, 이거. 예, 잘 봐요. 이거 빠르죠? 뭔가 신속 버프 먹을.
어떻게 가?
신속 버프 먹을. 아, 다시 느려졌다.
이거 보내주기.
액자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첫!
이제 이 며칠 동안은 이거 전투기 못해.
액자가 있으면 무조건 들어가보는 마크 유저들의 습성 기기지.
내가 이거 며칠 동안은 보는 거 못해.
아이, 제작자 새끼가.
왜?
노래 좀 낄까요?
이렇게 이거 못.
노래가 없어.
왜?
노래를 그냥 하죠. 노래가 없네요.
왜요?
규칙! 지정된 블럭 빼고 파괴 금지, 크리 금지, 벽 파괴 금지, 블럭 설치 금지, 맵 이탈 금지, 인벤 에디터 사용 금지, 주의할 점, 무단 배포 금지, 맵 수정 금지, 주제 배포 가능.
네가 불렀는데 네가 왜 하면 어쩌라는 거냐? 그런가? 나는 이런 걸 음성까지 있는데
이 맵은 스토리 탈출 맵입니다. 표지판을 잘 읽어주세요. 난이도는 보통입니다.
진짜 사기지. 알았어, 다시.
라고니, 네, BJ, 네.
아, 이제 좀 있으면
유튜브에요. BJ 레곤이라는 사람도 있다. 그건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냥 많이 봐주시라고요. 이 맵은 세이브 포인트를 알려주지 않고 침대방마다 존재합니다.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
근데 전투기 어렵다.
스타트.
죄송하기. 잠깐만.
제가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이거 아직은 안 아까 잤어요.
이번 한 번만 할 수 있어.
이 상대는 아무것도 안 들었어. 낚시야. 아, 진짜 낚시가 왜 있어. 가자. 아, 잠깐만. 스토리는 계단에 올라가면 있습니다. 스토리는 감옥을 탈출하는 것입니다.
내가 설명서까지 이거 다 읽어.
헉. 힘들어!
이거 꼬리도 움직일 수 있어. 해봐.
빨리 도망쳐야 돼.
이거 앞으로 가다가
누구? 아무것도 없잖아, 새끼가 진짜.
근데 여기서 야, 막 버튼 눌러봐.
경찰! 죄수번호 0217 스티브가 도망갔다.
몬스터도 생성될 거야. 우리 집 주변에.
잠깐만요.
띡띡띡. 오.
아, 잠깐만. 침대가 아닌데. 횃불 좀 꺼내줘.
원거리. 야, 여기 원거리 이거 갖다 이거 있네.
횃불 꺼내는 거 괜찮죠?
미사일처럼 나가.
스티브, 내 이름은 스티브. 억울한 누명 때문에 이 감옥에 잡혔다. 스티브, 그놈 아니었어도 나는 그 어떤 변명을 해왔지만 경찰들은 나의 말 따위는 듣지도 않는다.
난 밑에서
그래서 난 탈옥을 하기 결정했다. 탈옥할 루트는 이미 다 파악해놨다. 이것은 환풍구 조그만 벽지만 탈출이다. 이 맵에서 열쇠는 곡괭이입니다.
여기 사실은 뭐 쓴 거.
환풍구 달려가자.
안 달려줘? 됐다. 뛰어넘었다. 달리기가 아니었으면 나 죽었어요. 뭐야? 아, 인내심 테스트 쩐다. 아씨. 잠깐만, 나 인내심 테스트 쩔어. 야, 블럭 파괴, 아, 이거 블럭 아니잖아, 이거.
재밌다. 잠깐만, 이거 또 다시 눌러. 모니터 바꿔 눌러.
아, 죽을 뻔했어, 진짜. 와.
근데 이럴 때 많아.
야, 고맙다! 됐다. 아, 인내심 테스트 이것만 버티면 돼!
나도 맨날 거의 그래.
자, 됐다. 빛이 보인다.
내가 떼줄게.
뭐야, 빛은 불이었어. 인내심 테스트. 달려가자. 달려가면 더 빨리 갈 수 있을 거야. 오, 되게 빠른데?
이거 갑자기 나 전체가 진짜 빨라.
불을 너무 뜨거워서 끄지 못할 것 같다.
훈련 중.
끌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일 가면. 아!
됐어.
죄수방. 잠깐만, 나 물, 아, 됐네?
훈련 중.
아, 잠깐만. 나 숙이게 해버렸다. 됐다.
스피드, 나 스피드만 거의 나 스피드로
죄수번호 0301. 이거 뭐, 영어는 모르겠다.
스피드 요주로 빨라.
아, 이거 필요 없고. 죄수번호 엔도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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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젠장이. 엔도맨은 죄가 없어.
방어력 훈련 중.
뭐야?
막 파급해서.
경찰이 죄수야? 이 경찰이 신기하다. 아, 이거 버섯에 있는 건데 여기서 살면 어떡해. 내 방은 좀 넓던데? 왜 이렇게 얘네들이 좋냐? 김위더. 위더. 여긴 위더가 사는 곳이고. 위더 날 수 있잖아. 스티브. 어떻게 된 일이지? 경찰들도 보이지 않아. 일단 탈출하고 보자. 죄수번호 뭐뭐뭐. 죄수번호 오좀비. 죄수번호 뭐뭐뭐. 죄수번호 크리퍼. 죄수번호 22. 죄수번호 레고니. 어? 이 제작자가 죄였어 이거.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다 보죠. 없고
근데 1단계
크리퍼 없네. 그냥 가죠. 없는 것 같아. 달려가기 나의. 이곳은 죄수들 쉼터 가는 길이군. 되게 좋네. 죄수들이 쉼터가 있어. 쉼터. 아하하.
국민 모드 했었는데 국민 모드 1단계 2단계 있거든.
이 사람 중이병이다. 얼른 가자. 수상한 블럭을 찾고 부셔가자.
2단계 편집해가지고 1단계 없애요.
수상한 블럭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야, 기술이 안 와.
쉼터 가는 문. 이거 아무것도 없잖아, 쉼터. 이거 뭐야, 이거?
그럼 이거 왜 바꿔? 아, 근데 별명이 안
아무것도 없다. 아, 탈출할 거야. 탈출했다. 야하, 나 탈출했다. 근데 어떻게.
야, 대신에 여기서 뭐 어떤 거 퍽.
이거 내가 준 건데.
잠깐만요. 실수로 나가버렸어요. 진짜 탈옥해버렸다, 이쪽으로. 탈옥하면 안 돼, 이거? 탈옥하는 건데 이쪽으로 탈옥하면 안 되다니. 잠깐만. 응? 미로. 내가 바꿔주지, 여기. 여기 미로야, 이거. 내가 바꿔줄 거야. 나 채팅이 빠르거든. 그래서 빨리 할게요. 자.
바꿨네.
몰라. 뭐야, 젠장! 어지럽게 미로다니. 왼손의 법칙을 하는 거야. 왼손의 법칙. 아유, 오른손이야. 왼손의 법칙. 역시! 왼손의 법칙이 다 뻥이었어. 오른손의 법칙, 왼손의 법칙, 왼손의 법칙, 왼손의 법칙. 오! 쩐다! 왼손의 법칙. 이 새끼야, 진짜. 야, 날 약 올려?
이러면서 머리카락으로 여기 간지러.
이런 젠장. 헉! 탈출이다. 엘리베이터인가? 물 엘리베이터, 물레베이터. 이것보다 나는 게 더 빠르겠다. 몇 분 동안 프라이를 그냥 주지, 이거. 아, 맞다. 이거 컴퓨터가 아니지. 아, 엘리베이터. 물레베이터. 웬 피라미드? 탈출 루트라고 여기에는 너무 인공적인데? 아침으로 좀 바꿀게요. 안 보이니까. 말죠, 이게. 뭐 아래 뭐 dropper다. Dropper! 나 왜 위에서 태어나? 아, 위에서 태어나면 여기 사는 건가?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난 아무것도 안 해. 난 순수해. 정말 순수해. 난 순수하다고. 너무나 순수해. 너무나 순수해. 너무나
이게 아까 구멍 있었는데.
너무나 순수해. 너무나 순수해. 난 너무 순수한 것 같아. 너무나 너무나 순수해. 너무나 순수해. 너무나 네, 최고치입니다. 죄송해요. 아, 가운데. 웃겼다. 아유, 한 번에 깨다니. 아유, 죄송합니다. 처음부터 뭔가 있었어. 뭔가 이상해. 감옥이라고 하기에는 이상한 벽돌들과 이상한 건조, 아, 뭐야. 이상한 건물 구조들. 감옥을 지을 때 필요도 없는 건물들을 구조들. 이 거야, 이거 뭐야, 이게. 나 자고 싶어, 이거. 자고 싶다고. 아, 여기 저장하고 싶. 아, 세트 포인트 언제 해? 난 이거 점프맵은 쉽지. 달리기가 있으니까. 아니, 왜 감옥에 탈출, 이 점프맵이 있어. 난 점프맵, 아! 점프맵은 잘한다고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떨어지다니. 이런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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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된장. 바꿨잖아.
아! 극한 점프. 죄송해요. 극한 점프가 아니었어요.
네가 아침으로 바꿨잖아.
하차차차차차차차차차.
잠깐만. 야, 두칸 점프 싫어. 두칸 점프. 아, 그칸 점프. 진짜 이거 뭐야, 잠깐만. 뭔가 수상한데. 발광 고쳐놓는 게 그래도 좋겠지. 아, 나 왜 다이아 투구를 꺼내려고 했지? 아, 이거. 나나나나나나나. 네, 이게 세이브 포인트가 안 되니까 여기 회복을 할게요. 그럼 이게 피가 꽉 차. 세이브 포인트가 안 되잖아. 인정해, 너네들도. 아니, 너네들이 아닌데. 죄송합니다! 나 진짜 시청자님들한테 반말을 한 죄로 여기 갇혔다. 근데 나는 너무 억울하다. 실수를 한 건데 그래서 난 탈옥을 하고, 아, 잠깐만. 난 탈옥을 하려고 했다. 난 탈옥을 하려 했다. 난 탈옥을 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계속 죽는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감옥에 죽는 일이 있다니. 야, 근데 감옥에서 죽이는 사람도 있어? 아, 그런가? 잠깐만. 아, 되게 짜증나네. 야, 이거 세이브 포인트가 없으면 망하네, 이거, 여기. 핫, 차, 타, 차, 타, 차, 이자, 똥, 깽이. 아, 진짜. 아, 되게 어렵네. 아유, 힘들다, 아유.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거. 너무 힘들단 말이야. 아우, 됐다. 야, 차, 아까 조금 렉이 걸렸어. 아닌가? 근데 왜 내 손엔 안 움직였지? 아야! 왜 계속 저기서 떨어지는 거냐, 난? 야, 나 깬다, 이 판에. 체라스, 체라스, 도라스가 아니라 체라스. 클라스, 체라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난 농담이 죄다. 아무거나 해도 다 죄다. 이명규는 힙합 댄스를 잠깐만! 아, 나 진짜, 아, 진짜 욕 쓰고, 아, 욕을 쓰면 안 돼. 다음으로 좀 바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 잠깐만!
왜 저기서 점프가 안 되는 거야?
되는 거.
화이어 미노 토네이도는 뭐?
왜 갑자기 fire tornado가 나와? 여기 어찌해서?
와이어. 아, 나 진짜, 야.
파이어 미노.
너네들 보지마. 야, 보지마. 보지마. 너네들 보면 죽어. 너네들 보면 죽어. 보면 죽는다 했다. 보지마. 보지마. 너네들 보지마, 진짜. 보지마. 보지마. 다 깼다. 야, 다 깼어! 다 깼다. 이거 너무 짜증나나. 그리고 그래서 이거 점프도 안 되잖아, 이거. 이 점프도 안 돼. 이 사람이 오래뜨기 한 거야. 윽! 머리가 어지러워. 스티브. 눈앞이 어지러워. 으악! 힘들다. 뭔가 이상해. 얘는 진정되나 아무튼 이상해. 경찰도 안 쫓아오고. 이것은 야생맵인가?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서 obsidian을 부시고 가자. 손으로 부시면 안 돼. 나 손으로 부실 거야. 이거 개짜증나. 와치! 다이아가 어디 있는데, 새끼들아. 다이아가 없자. 아니, 속에 있나? 야! 하나만 부신다. 하나는 다이아 곡괭이로 부신다. 네가 먹었겠지. 야, 네가 먹어놓고 아들한테. 야, 네가 먹었냐?
아니, 아니, 그 누가 먹어?
알아, 집안이야. 왜 안 부셔져, 이거? 성급함이 있어도. 두 개잖아! 잠깐만, 이거 석탄 블럭 같은데. 아니구나. 아, 진짜, 씨. 다이아다! 아, 나 진짜 난 야생 실력 보여줘요? 아, 진짜 나 야생 실력 보여.